청주 아이씨.
유통이 확실히 돈이 되기는 해.
에?
유통이 돈이 돼.
유통? 유통이 내가 열심히 안 해도 되잖아. 아닌가?
맞아. 재고 부담도 덜하고.
어, 내가 뭐 그냥 어차피 잡는 것만 파니까 우리가 특별하게 다른 회사 거 매입해서 파는 건 아니니까.
그렇지.
거래처만 있으면 내가 생산한 것만 가서 이제 거래처 관리만 해주면 되지. 가서 차 한잔 마셔주고 대표님들이 딱 그거지. 아, 전화로 한 통이. 그러니까 이제 제주도에 있는 업체나 이런 데는 사람이 직접 가서 미팅을 안 하잖아. 웬만하면 전화로. 잉? 내 나, 나의 장점은 뭐겠어? 현장이잖아. 바로 가서 만나주잖아.
그렇지.
그 차이가 있지. 아닌가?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어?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내가 뭐라 하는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너도 거래처들 다닐 때 그냥 전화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 아니야?
맞아.
네, 직접 가서 만나면 어때? 부담스러워나 거래처가? <laughs> 부담스러워해?
좋아하지.
그렇지. 그거야. 내가 하는 게 그거잖아.
자기를 찾아와 주니까.
그렇지.
근데 그건 성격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 관계라는 게 만나서 이제 뭐 두런두런 얘기하다가 생각나는 얘기들을 쭉 정리가 되면 이 사람이랑 끈끈해지는 거고, 저런 사람과 이런 얘기는 끈끈해지니까
아. 네.
그거는 그냥 일적인 관계에서는
오라바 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잔잔한 그런 불만이라든가 에이에스 같은 걸 해줘야 돼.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해야지.
그 너 같은 경우는 완제품을 파는 거잖아.
아니야, 나 너랑 똑같아.
아니, 그러니까 너는 그 하자라는 게 예, 발생이 덜하잖아. 근데 우리는 어?
너무 하지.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는 딱 제품이 우리가 딱 나갈 때 제품하고 우리가 현장에서 이? 만약에 크레인 걸려서 갔을 때 그 상태가 아니란 말이지. 대부분이 다 열의 아홉이.
크레인 걸렸을 때 가보면 재활용이 안 돼. 우리는
백 킬로미터
아, 그렇지.
우리는 재활용이 안 돼. 가보면 뭐 냄새나요, 뭐 뜯어놓고 뭐 해놓고 뭐 이게 색깔이 이래요 저래요. 아니 아니 우리가 색깔이 그런 걸 보낸 적이 없거든. 아닌가? 그렇게 뜯어놓은 걸 보낸 적도 없고 재활용이 안 돼.
거기는 문제의 답이 정해져 있잖아.
우리는 폐기지. 아,
근데 우리는 문제의 답이 정해져 있지 않아.
우리는 피해가 막심하지.
그렇지.
어마무시한 피해를 발생을 시키는 거지. 마진이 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왜 상황의 원단이 그렇지.
어.
이게 원인이 뭐냐? 서로 찾는 거지. 고기의 문제냐? 가공의 문제냐?
근데 우리는 항상 우리는 항상 피해자가 되지.
유통의 문제냐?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예.
아, 그치. 너는 무조건 거기서 고기를 그치.
무조건 피해자. 피해가 막심하지 우리는. 왜냐면은 우리가 천만 원을 천만 원짜리를 보냈는데 마진이 십 퍼센트나 백만 원이거든.
고기, 그치.
근데 만약에 전화 크레인 걸리면 우리 천만 원 손해가 발생을 하는 거야. 천만 원이 어마무시하게 손해가 발생하는 거지 우리는.
그치. 엄청 큰 손해지.
어, 데미지가 어마무시하지 우리는.
인협 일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아, 아,
남이.